시간을 담아 그린 그림. 금륜이지은 상처가 있어도 아름다울 수 있을까? 젖어 번진 듯, 흘러내리고 접힌 듯, 선은 흔들리고 면은 얼룩진다. 심지어 덜 그리고 빼먹었다. 나는 티 없이 말끔하고 정확하고 깨끗한 게 어색하고 불편했다. 두광의 얼룩을 그리고 나니 마음이 편해졌다. 이것은 나의 모습이고 이 시대의 사연 많은 우리의 모습이고 침략에도 살아남은 우리 민족을 생각하게 한다. 마치 오래된 것처럼 그려낸 새로운 것. 이건 참 나를 닮았다. 그린 지 얼마 안 된 새 그림이었는데 이건 이미 낡고 소박하고 유실돼 있다. 어쩌다가 나는 오래된 종이가 좀 먹고 산화되고 말린 듯하게 새로 태어난 이런 그림을 그리게 되었을까? 고서나 옛 그림 복원 일을 하며 그들을 대할 때면 새 육체 속 오랜 나와 마치 옛 친구들을 만난 것처럼 익숙하고 반가운 느낌이었고 세월에 바래지고 겨우 붙어있는 그들의 너덜거리는 생명이 질기게 살아남은 나의 정신과 비슷한 처지인 것처럼 느껴졌던 것 같다. 그래서인가 이미 닳아버린 것 같은 것을 그려내는 게 나에게 당연한 것일 수도 있겠다. 이렇게 나는 이 그림을 여기까지 그려내었다. 이 그림은 단순한 한 장의 불화가 아닙니다. 이 땅에서 여전히 고려불화를 전승하는 사람이 존재한다는 증언이며 시간의 강을 건너 살아온 나와 우리의 기억을 잇는 또 하나의 다리입니다. 대한민국의 성인이라면 누구나 나의 작업실 문을 두드리면 고려불화의 세계적 가치와 우수한 전통 기법을 직접 배우고 이어갈 수 있습니다. 이 작은 그림이 증명하는 것은 단 하나, 전통은 여전히 살아있고 우리는 그것을 계속 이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